안녕하십니까, 빅보스입니다. 오늘은 요거 팔십사 년식 소블레이드 이제 앞 브레이크, 앞뒤 브레이크 집에서 간단하게 브레이크 오일 교환할 수 있는 거 어, 팩트를 가르쳐 드릴게요. 브레이크 오일 교환 정도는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으니까 직접 보시고 한번 해보셔도 될 겁니다.
어, 브레이크 교체하는 거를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어, 지금처럼 저희처럼 샵에는 이런 장비가 있어요. 에어가 많이 나오죠. 보통 샵에서는 이런 장비를 사용하는데, 만약에 개인으로 자가 정비하시는 분들이나 그런 경우 장비가 없을 때 집에서 간단하게 하는 방법은 호스랑 페트병이랑 그리고 밑에 니플을 풀 수 있는 공구 하나 준비하시고요. 그리고 방법은 니플에 호스를 꼽아줍니다. 꼽고 이 호스는 여기다 넣어주시고, 나중에 브레이크에 나오는 게 요 페트병 안에 폐 오일이 열로 모일 거예요. 길이에 맞게 잘라주고 주고, 그리고 주사기 하나를 준비해서 일단 위에 있는 오일을 다 걷어줍니다. 닦아내시고, 어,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이물질이 있는 거를 헌장갑이나 뭐 천으로 이용해서 이렇게 닦아주시고 제때제때 교환해주면 안 쌓이겠죠. 밑에 니플을 풀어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니플을 풀어놓은 상태에서 위에서 오일을 부어줍니다. 그리고 펌프질을 해주시면 오일을 붓고 이렇게 브레이크를 잡았다 놨다 하시면은 밑에 오일이 나올 겁니다. 이런 식으로. 관건은 중간에 에어가 안 들어가게 액이 모자라지 않게 계속 부어줘야 되는 게 관건이거든요. 그리고 빨리 하신다고 레버를 빠르게 움직이시면은 오일 튀는 게 많으니까 천천히 움직이시면 돼요. 언제까지 해주냐면은 지금 보시면은 여기 기존에 탁한 오일들이 나, 다 나오고 깨끗한 오일이 나올 때까지 해주시면 되거든요.
지금처럼 브레이크, 깨끗한 브레이크액이 나올 때까지 펌프질 해주시면은 이 정도까지 됐으면은 레버를 잡고 니플, 아이고, 니플을 잠가줍니다. 그리고 레버를 계속 펌프질 하시면은 압이 어느 정도 차거든요. 찬 상태에서 잡은 상태에서 위로 밑에 니플을 잠그고 위에 레버를 펌프질 몇 번 하면 이런 식으로 압이 차요. 그러면은 마지막 에어 빼기를 해줘야 돼서 잡고 밑에 니플을 풀어주시면은 지금 열었는데 액만 나오고 에어 나오는 건 없죠. 그러면은 에어 안에가 다 빠진 겁니다. 그리고 다시 위에 펌프질하고 브레이크액을 적당량 채우고 위에 뚜껑을 덮어주시면은 브레이크액 교체는 끝납니다.
아, 지금 rebuild는 다 됐고, 저 참고로 브레이크 오일 갈아입는 주기는 이 년에 한 번 정도 갈아입으면 되고, 그 수분 함유량이 한 삼 퍼센트 넘어가면은 한 일 년에 한 번 정도 뭐 미리 갈아도 관계없으니까 평균 이 년에 한 번씩 브레이크 오일 꼭 교환해 주셔야 됩니다.